자, 코레 추박. 안녕하세요. 오늘은 팡팡 꼴에 한국어 초급, 세 번째 시간입니다. 주무리 없 트라이니, 퓨사코레, 쯔바텀가리언 디바이. 서트라이닝, 봉프온 겸펑니언, 퓨사코레, 아울러 쿵쿵쿵쿵, 북미 하이, 펑니언, 다이퍼, 펑타이, 쿵쿵, 루누, 브르테코레, 사스타이 트라이미 능 반점 메리언티 모이 솜안똥뽀아먹파이 브람폰 는 메리언티 모이 뿡년 반 리은 이에요 예요 이에요 예요 하이 가스워치 모어 준 지읒 하이 목로버 트라이미 뿡년 능 르물록 와이탈. 반리은 하이 능반 a 메리띠모이 p 어 n c 능리 m m 어백니 o 어점나트나엄 Chiutompong 나 u n g 큰 i u 나 piopet. Ni chiutom n a t n 버 onpi c h o m 지어띠삐 비엔남 지어티프랑피 로테마에땀 룽답 송안 땀크 나라 국가 국가 나라 국가 그지어 브로테 이크니어 나라 국가 나라, 국가. 중국, 중국. 중국 끝지요? 아, 브로테쩐, 브로테쩐. 중... 중국, 중국. 중국 끝지요, 브로테쩐. 서만 땅크용 중국. 중국. 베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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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지요? 비엔남, 비엔남. 비엔남. 베트남 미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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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지어, 아메리칸, 아메리칸. 미. 국. 태국, 태국. 태국 끝지어, 끝지어, 탈롱, 탈롱, 태국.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 끝이요 우베키스탄 우베키스탄 필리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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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요 필리핀 보이크니어 필리핀 캄보디아 캄보디아, 캄보디아 끝이 붙을 때그마 캄보디아, 캄보디아, 쏨안땀 음. 크념 하이, 쏨 써세 땀 크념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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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지, 그렇죠? 언도네시 언도네시 인도네시아 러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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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루시 루시 러시아 러시아 몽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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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지요 몽골리 몽골리 네팔 네팔 네팔, 그지요, 네팔, 도이크니요. 네팔. 타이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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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요, 타이완, 도이크니요. 타이완, 그지요, 타이완. 스리랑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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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지요 세리랑카 세리랑카 소디앙크니어 세리랑카 스리랑카 캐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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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지요 까나다 미얀마 미얀마, 미얀마, 그 지역 미얀마, 품이요, 예, 품이요. 까안스러울 때, 똥안 띠앙어, 땅 큰용, 나라, 국가, 중국, 베트남, 미국, 태국, 우즈베키스탄, 우즈베키스탄, 필리핀, 캄보디아, 인도네시아, 러시아 몽골, 네팔, 타이완, 스리랑카, 캐나다, 미얀마. 어, 쓸어올 때, 일안 국가, some DJ 타 국가, 국가, s 안 국가, s o m 세 국가, 국가, s 안 d 제 국가, 국가, 뜰열 때. 직업, 직업. 직업, 끝 지어. 강이어 르, 목, 로봇. 직업. 너, 매, 언 띠, 모이. 뿡, 영, 반, 니은. 강이어 띠, 브 띠, 모이. 선생님. 선. 생. 님, 선생님 그지어? 그루벙니은 그루벙니은 선생님 송안 땅큰용 선생님 선생님 띠비 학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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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요써 송안땅 so, 그냥 학생 학생 디바이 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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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여 그룹 배 그냥 거 그룹 배 다에 뛰니지여 못이 배 의사 소만 땅크념 의사 띠부원 요리사 요리 사. 요리사 그지요? 요리사 끝지요 쫑퍼 요리사 디프 e 회사원 회사원 회 h e 회사원 끝지요 버클로 그럼 홈 회사 회사 끝지요 그럼 홈 회사원 끝지요 벚글룩 <목소리도> 끙뭉. 이럴 때. 쏜안 띠앙어. 지어모이 크뇽. 직업. 직업. 선생님. 선생님. 학생. 학생 의사, 의사 요리사, 요리사 회사원, 회사원 직업, 일안 직업, 이제 타지겁 지겁 솜스 어세 직업 솜, 솜 이제 타 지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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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대 능리은 대화 대화 끝이요? 가성떠니요? 대화일 송안땅 크뇽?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소폐학이에요. 소폐학이에요. 저는 김민수예요. 저는 김민수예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네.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네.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뽕뽕 열 러바띠앙어? 네. 이름이 뭐예요? 이름 끝지요. 추모. 뭐 끝지요? 와이 추모 와이 이름이 뭐예요? 저는 저 끝지요 그냥 는 끝지요 보리아사 프로티은 김민수 끝지요 추모 꼴래 캄보디아 사람 사람 끝지요 뭔누 쭉쭉 한번지아 진짜 그만해어열때 음, 뭐예요? 뭐 크면 정 타임이에요. 사람 미연정 정 타임이에요. 정장 때정 끝죠. 받침. 받침 받침받침쩡그지요 받침 받침 니 n 그 받침 h 침 어와이달 뚫 o b 까 t c h i n 받침 받침 열때 받침 뚫 친항 뚫까뚫까요 받침 숨안 모든 띄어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소페아기예요. 저는 김민수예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네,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보도벤티, 모든띠읍, 베트남 사람이에요. 베트남 사람이에요? 아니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아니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아니요, 끝지요 어때? 어때? 그냥 끝지요 준지요? 그만해. 아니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s 안땀 m i 소라씨 이분이 누구예요? 소라씨 이분이 누구예요? 민수씨예요 민수씨예요 이분이 선생님이에요? 이분이 선생님이에요? 아니요, 학생이에요. 아니요, 학생이에요. 점점 때 이분, 이분. 본 끝지요 모누 이 끝지요 니 모누 니 누구예요? 누구 끝지요 내 악나 내 악나 요럴때썸안 음, 어, 뭐든 띠듯 소라시 이분이 누구예요? 민수씨예요 이분이 선생님이에요. 아니요, 학생이에요. 이분이 선생님이에요. 이분, 뭐누니? 어, 끝지요? 그룹 벙년 때? 이럴 때 아니요, 학생이에요. 썬더니어티, 뭔? 소만 땀그요 어느 나라 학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필리핀 사람이에요. 필리핀 사람이에요. 어느 어느 끝지요? 나. 어느 나. 브르테나. 브르테나 어느 나라. 브르테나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사랑 끝이 뭐는? 이럴 때 필리핀 사람이에요 <목소리> 소만 모른 띠읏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끄어크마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르 저는 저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끄어크마 저는 캄보디아 사람이에요. Yol Tianote Kunyunkuta 아 r o 은하이 비 n y k 메리 i 덤 m 미 a n c h o Aoi 이뿡 n 깐 a 리 People 너 메리언 크라우이 북령 능리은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썸 어꾼 달판리은 메리언 디모이 땀큰영 준비 없디요 감사합니다.